오랜 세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 교회들을 돌아다니며 보게 된 교회의 특징들을 몇 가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한국에 존재하는 복음주의 교회들에 대한 제가 직접 경험한 체험들을 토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와 같이 복음주의 교회를 경험했었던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현재 그곳에 계신 분들은 공감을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저로 인해 복음주의 교회들에 대한 편견을 미리 가지지 마시고 단순히 저의 경험이라 생각하시면서 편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교회로 다들 소중하니까요. 나름 다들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에 지상교회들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내가 본 복음주의 교회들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교회의 원형은 성령의 임하심으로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모신 자들이 모여 하나님의 말씀과 생명을 공유하는 자들의 세상과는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모임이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독교 안에서는 그 탄생과 함께 줄곧 이단적인 사상과 이방적인 가르침으로 인해 그 복음의 진정한 의미가 훼손되어 왔던 게 사실입니다. 제가 경험한 교회들 중 세력이 상당히 큰 무리들이 있는데, 먼저는 그들을 칭할 때 진정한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이라서가 아니라 해당 교회의 모습이 신학자나 교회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정한 복음주의로 분류되어 있기에 이 교회들을 복음주의 교회라 명명하겠습니다. 복음주의는 더 깊이 들어가면 근본주의 교회와도 깊은 연관성이 있고 세대주의자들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 교회들의 특징은 성경을 해석할 때 성경에 쓰여진 문자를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하기에 이들은 성경무오설과 축자영감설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세대주의의 영향을 받은 무리가 장로교회 일부, 침례교회, 구원파, 형제교회 등등이 있는 것으로 알지만 사실 그들의 영향력은 미국 선교사들의 선교 영향을 받은 우리 한국 교회로서는 더욱더 광범위하게 영향이 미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하지만 주님의 대속의 죽음, 보혈, 교리 공부 등으로 무장한 모습이 이들의 공통점인데 제가 만나본 그들은 상당히 성경 교리에 대한 자신감이 강하고 그러한 자신감이 지나쳐 오히려 다른 교회를 수준 낮게 보는 우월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리를 배웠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닐 것인데 우수한 교리나 교훈의 프라이드 때문인지 정작 알맹이는 없지만 자기들이 전하는 복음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편협한 생각이 지나치면 자기네들의 교회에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식의 잘못된 고집을 가질 수 있는데 실제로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물론 겉으로는 티내지 않고 말하지 않겠지만 그들의 교회에 출석하게 되면 자연스레 이러한 사상에 물들게 되고 그 교회에서 나간다면 타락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 땅에 있는 교회 중 온전한 교회를 찾기란 힘들 것입니다.
계시록의 일곱 교회 중 오로지 형제 사랑을 실천한 필라델피아 교회만이 주님이 인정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듯 완벽한 교리나 행위, 프라이드로는 주님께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모습은 매우 냉정하고 차가운 이성으로 모든 것을 아전인수격으로 판단하는 집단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서양인들의 신앙 지식에 기반을 둔 만큼 속마음은 자기보다 지식이 없거나 덜 열정적인 사람을 철저히 구별하고 무시하며 자신들을 우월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내가 그곳에서 골수팬으로 살아봤기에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복음을 마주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먼저 나로부터 시작하는 것이기에 다른 외부적인 것에 눈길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의 종말, 카톨릭의 역사와 움직임, 이스라엘의 회복 등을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정한 복음은 외부의 세상과는 무관하게 나를 구원하시는 기쁜 소식이니 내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감탄하면 되는 것입니다. 몇 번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잘못 해석을 했으면 이게 아닌가 보다 하고 다른 방식으로도 성경을 접근해야 하지만 이들은 끝까지 자기들이 가진 형식의 성경 해석의 틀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꾸 성도들의 눈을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아닌 외부로 돌려 세상의 요동치는 움직임에 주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시선을 내부에 두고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을 발견하여 그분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 진정한 복음이 아닐까요? 복음주의 교회들의 단점만 말한 것 같은데 그런 교회들의 큰 장점은 기독교 교리의 체계화가 잘 되어 있어서 신앙의 기본 교리의 틀을 잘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런 곳에서 잘 배우신 분들이라면 신천지나 이단들이 하는 성경과 무관한 말에 쉽사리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뼈대가 튼튼하니까요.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유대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 안정감은 한번 빠지면 쉽사리 헤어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한 복음주의 교회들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차후 반응을 보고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